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축하세. 정의의 태양 그리스도 우리 하느님을 그분이 낳으셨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복되신 동정녀께서 성자를 낳으시어 저희 구원이 시작되었으니 동정녀 탄생 축일을 지내는 주님의 종인 저희에게 천상 은총의 선물을 내려주시어 길이 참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미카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 에프라타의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부족들 가운데서 보잘것없지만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가 너에게서 나오리라. 그의 뿌리는 옛날로 아득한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러므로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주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리라. 그 뒤에 그의 형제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돌아오리라. 그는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 주 그의 하느님 이름에 위엄에 힘입어 목자로 나서리라. 그러면 그들은 안전하게 살리니 이제 그가 땅끝까지 위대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자신이 평화가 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리이다.
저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리이다.
저는 당신 자애에 의지하며 제 마음 당신 구원으로 기뻐 뛰리이다.
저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리이다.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 노래하리이다.
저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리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거룩하신 동정 마리아님 복되시나이다. 정의의 태양 그리스도 우리 하느님을 낳으셨으니 온갖 찬미를 마땅히 받으시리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어떤 뉴스를 접하는 겁니다. 신문을 읽거나 라디오나 TV로 나오는 방송을 보고 듣거나 스마트폰을 통해서 밤새 일어난 사건, 사고 소식들을 알게 됩니다. 새로운 소식들뿐만 아니라 날씨들 또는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의 결과들, 그리고 쟁점화되고 있는 사회, 정치, 경제적인 주제들을 훑어보게 되죠. 공적인 어떤 채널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전해주는 문자나 또는 입소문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해서도 세상 돌아가는 소식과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들, 뒷이야기들을 듣기도 합니다. 그러한 뉴스나 소식들의 대부분은 아주 잠시 동안 우리의 흥미를 돋고 난 다음 대부분은 얼마 안가 우리의 관심 밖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소식들 중에 어떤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뉴스의 청취자나 소비자에서 멈추지 않고 어떠한 행동에 나서도록 촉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놓고 어서 빨리 행동하라고 명령하는 소식은 아니지만 그 소식들이 자신의 구체적인 삶과 연결지어져서 행동으로 나서야 되는 소식들과 뉴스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태풍이 온다는 뉴스는 여름철에 자주 듣는 날씨 정보입니다. 그런 뉴스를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듣는다면 그저 우산을 준비하거나 출퇴근길에 주의하는 것 정도에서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태풍 소식을 수확을 앞둔 농부나 배를 몰아야 하는 어부가 듣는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 농부나 어부는 태풍이 오는다는 그 소식을 자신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시키지 않으면 분명 낭패를 보게 될 겁니다. 이렇듯 날씨에 관한 소식들은 비교적 가볍고 보편적인 주제여서 비교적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정치, 경제적인 성향이나 또는 윤리 도덕의 기준에 따라 그리고 자기가 처한 입장과 환경에 따라 기분 좋은 소식과 언짢은 뉴스가 매우 다를 수 있죠. 그리고 진짜라고 믿고 싶은 소식과 차라리 거짓이었으면 하는 뉴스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소식을 무시하고 그리고 어떤 뉴스와 정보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아가는 그 정도가 다를 수도 있죠. 우리는 보통 이익과 손해에 관해서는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의 일로 쉽게 받아들입니다. 반면 어떤 뉴스는 어떤 뉴스, 공감과 어떤 자비 또는 자선으로 이어져야 하는 그런 뉴스들은 잘 우리의 일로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죠. 개인이 보고 듣고 알 수 있는 정보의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그 뉴스들 가운데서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또 스마트폰을 보면서 참이든 거짓이든 관계없이, 진짜이든 가짜이든 관계없이 자기가 원하는 소식만, 자기가 듣고 싶은 뉴스만, 이야기만 하루 종일 들을 수 있는 세상이 됐습니다. 사실 어떤 뉴스와 소식들은 우리를 차가운 현실에 맞닥뜨리게 만들고 그리고 어떤 변화를 촉구합니다. 실제로 어떤 진실들은 우리에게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게 여겨지기도 하죠. 그래서 차라리 거짓을 진실처럼 꾸미고 거짓 포장된 자기만의 세상에서 안주하고 싶은 유혹을 우리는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입니다. 우리는 마리아와 요셉이 혼인하기도 전에 아기를 가지게 될 거라는 뉴스와 소식을 들었을 때 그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선택과 행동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각각 천사의 메시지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분들은 천사의 목소리와 천사의 메시지와 관계없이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분들은 불편한 뉴스, 변화를 촉구하는 소식 앞에서 기꺼이 자기 자신을 바꾸어 갑니다. 마리아는 새로운 생명을 자기의 삶 안으로 기꺼이 받아들이고 요셉은 파혼하기로 작정한 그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어쩌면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란 날개 달린 어떤 빛나는 존재가 눈앞에 짠하고 나타나서 전해주는 깜짝 뉴스 같은 게 아닐 겁니다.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란 내 삶 깊숙이 받아들여져서 우리 자신을 더욱 자비롭고 친절하게 하도록 촉구하는 그런 소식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서 빨리 변화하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내 생각과 다른 뉴스를 들었을 때 그것을 처리하는 가장 손쉬운 해결책은 그런 일들을 나와 별로 상관없는 일처럼 여기는 것, 그리고 그 소식과 나와 연관된 고리를 끊어버리는 것. 오늘 복음의 단어를 빌리자면 파혼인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 문서나 법률적인 남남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아무런 상관없는, 아무런 영향을 주고받을 수 없는 전혀 다른 남남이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누군가의 고통과 절망은 이 세상에 그만큼의 어두움을 드리우고 우리는 그 어둠의 그림자를 함께 겪습니다. 그 반대로 누군가의 기쁨과 축복은 함께 있는 이들의 삶들을 더욱 밝게 하기도 하죠. 그런 의미로 이 세상에 전혀 다른 남남이란 아마 없을 겁니다. 수개월 전부터 매일 전 세계나 전국적으로 코로나에 몇 명이 확진이 되었고 몇 명이 사망했는지 보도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통계가 보도되죠. 언론들은 무미건조하게 그 통계들을 전달합니다. 하지만 그 통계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거죠.
그 숫자 하나하나는 한 인생의 병고와 죽음을, 그리고 그 사람을 둘러싼 가족들의 슬픔과 눈물을, 그리고 그 때문에 드리워진 세상의 탄식과 근심들을 의미합니다. 그 통계의 숫자는 어느 나라가 더 안전하고 어느 나라가 더 후진적인지를 경쟁하는 경기장의 전광판 불빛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함께 아파하고 기도하고 관심을 두어야 할 그런 메시지들인 거죠. 그런 통계들은 겨우 아라비아 숫자로 표현되지 않아야 할 찬란한 생명과 죽음에 관한 우리들의 이야기인 겁니다. 오늘 또 우리들에게 이런저런 소식들이 들려올 겁니다. 기쁜 소식이든 그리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소식이든 간에 그 이야기 너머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노력과 삶과 아픔에 공감하고 우리를 더 자비로운 사람으로 성장시켜 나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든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신 성자께서 어머니의 순결을 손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거룩하게 하셨으니 저희가 성자의 인성으로 도움을 받고 죄에서 벗어나 주님 마음에 드는 제물을 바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하고 복되신 평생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에 아버지를 찬송하고 찬양하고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성모님께서는 성령으로 외아들을 잉태하시고 동정의 영광을 간직한 채 영원한 빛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낳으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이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흠숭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히지노와 보좌주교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이 거룩한 신비로 교회의 힘을 길러주셨으니 저희가 온 세상의 희망이시며 구원의 서광이신 동정 마리아의 탄생일을 맞이하여 더욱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가서 평화를 나눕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